썰그.
와, 내일 학교 쉰다.
내일은 무슨 날?
한글날!
세종대왕님 최고!
이따 학원 끝나고 피방기?
좋지. 야, 서우도 너도 가시.
몇 시?
2시쯤?
영어학원 간다. 6시에나 끝남.
빨간 날인데 영어학원에 가?
빨간 날엔 학원 안 하는 줄 아냐? 내일 단어 시험 보는데 개망했어. 나 시험 잘 봐야 스마트워치 받는데 왜 한글 같은 거 처만들어서 영어 자국어로 못 쓰게 한 거냐? 세종대왕 개빡치냐?
미쳤니?
야, 무슨 말을 그따구로 하냐?
맞잖아! 세종대왕만 없었어도 우리 영어나 일본어 쓰고 있을 텐데 그럼 공부 안 해도 100점 맞을 거 아니야?
너 국어 공부 안 해도 100점 맞냐? 빡대가리야?
에, 어쩌라고! 한국어 다른 나라에서 쓰지도 않아서 활용성 개떨어짐.
야, 유튜브에서 봤는데 한글이 진짜 짱이네.
어디서 국뽕TV 쳐보고 왔노? 한국어 급떨어져서 요즘은 영어 필수인 거 모르냐? 영어 모르면 이제 일상생활 못한다고! 세종대왕 개빡치네 진짜. 아, 스마트워치 무조건 받아야 하는데.
55점? 너 이걸 점수라고 받은 거야?
열심히 했는데 안 된 거라고.
열심히는 무슨 맨날 게임만 쳐하더구만. 안 되겠어. 너 이제 앞으로 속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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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닥.
알았어. 나 그럼 스마트워치는?
아휴, 아빠가 이따가 갖고 올 거야.
아, 진짜? 아, 엄마 최고! 엄마 나 약속 꼭 지킬게!
그래, 아빠 회식 때문에 늦어서 11시에 나올 거야.
어? 야, 서은호도 온다는데 몇 판 더 하실?
그럼 9시까지 하면 될 듯.
야, 서은호 왔냐? 시험 잘 봄?
No, I failed the test. 근데 스마트워치 받음! 내일 학교에서 갖고 온다!
근데 앞에 뭐라 한 거야?
한글날엔 한글 좀 써라.
Seriously? You don't understand? 와, 너네 영어 진짜 못한다. 이런 기초도 몰라?
빨리 롤이나 들어와.
Talking to you guys so frustrating. You idiot.
너 한글날에 처맞아봤니?
일상생활에서 영어 좀 써봐. 그래야 실력이 느는 거라고.
아휴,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와가지고.
이거 우리 엄마가 하라고 한 건데? Why are you favorite motherfucker?
엄마가 하라는 건지 몰랐지.
얘들아, 그만 싸우고 게임이나 하자 좀. 빨리 들어와.
하하! I'm Kenny Mossy.
1kg 5대 타놓고 무슨. 이제 집 갈 거지?
야, 배고픈데 햄버거 먹으러 가실?
어, 좋지.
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I'm gonna have a meat choco chicken burger. What about guys?
진짜 쪽팔리게 왜 그래?
저 새우버거 세트 하나 먹고 갈게요.
전 김치 쿠앤크 버거요.
아, 키오스크로 주문하셔야 합니다.
Fuck that shit! So rude!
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와!
빨리 좀 골라라. 선택장이냐.
What? Holy moly! There's chicken, man! I freaking love my chicken!
아니, 진짜 쪽팔리니까 그딴 식으로 좀 안 하면 안 되냐?
Oh shit, oh shit, oh shit! Cook some chicken, cook some chicken! Oh my god, oh my god, Fuck! 엄마, oh my God!
아니, 야, 좀 조용히 좀 먹어.
영어 쓰라 했더니 왜 관종이 됐누? 무식하게 뭐하는 거야?
뭐 무시? <laughs> 이런데 뭐라는 거야? Are you kidding me?
제발 영어 좀 그만 쓰면 안 되냐?
한글날에 뭐하냐? 세종대왕님 억장 무너지시겠다.
아, 한글날이 뭐 대수라고 한글날 거리냐 아까부터! 세종이만 없었어도 우리나라 영어 써서 나 영어 개 잘했을 텐데! 내 짜증나다!
이봐!
에?
젊은이, 아까부터 듣고 있었는데 한글을 그렇게 무시하면 쓰나?
뭐래? 저기요, 왜 남의 대화를 함부로 엿들으세요?
너가 다 들리게 크게 얘기했잖니?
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알바세요?
한글이 없었으면 너가 지금 편하게 이렇게 말이나 할 수 있을 것 같으냐?
어따 대고 반말이야! 한글 없었으면 영어로 자연스럽게 했겠지. 빡대가리야! 왜 오지랖인데?
한글을 모욕하니 그러지. 한글은 우리나라 문화의 정신이 담긴 소중한 유산이야.
와! <laughs> 말투 레알 틀딱이 같네?
야!
왜?
너 말이 지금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너 지금 누구 편에 드냐?
지금 누가 봐도 네가 잘못한 거잖아.
내가 틀린 말했어!
그냥 가자. 레알 쪽팔려서 못 있겠다.
우리 간다.
아니 왜 니들끼리만 가는데? 뭘 봐! 니 어딘데? 너 우리 뭐냐?
정도껏 해야지. 세종대왕님 한글 할아버지 다 욕하냐?
셋 다 쓰레기잖아!
하, 개노답이네. 그냥 끊어라.
야! 너 내일 사반이랑 축구 뛰는 거에서 빠져!
뭐? 너 화났다고 빼는 게 어딨어?
내가 주장이니까!
진짜 개치사네.
어쩔 TV! 넌 내일 아침에 연습에도 나오지 마!
근데 진수 진짜 빼냐?
걔 축구 못하잖아. 뜬거 나 오늘 연습 때 개 잘했지?
좀만 더라. 오늘 사반 각인 듯.
나의 신상 스마트워치 때문에 축구 실력이 더 늘었지.
우와, 나도 갖고 싶다. 그거 막 운동 기록에 좋다던데 다이어트에도 딱일 듯.
아까 축구 시작할 때 운동 기록 재는 거 했는데 몇 킬로 뛰고 몇 칼로리 소모했는지까지 다 나오던데. 아, 야! 지금 운동 완료 눌렀거든? 심박수, 칼로리 이런 거 싹 다 나옴. 뭐야? 왜 말이 없어?
요, 저기 봐!
뭐? 뭐가?
응?
네!
누가 유성 매직으로 세종대왕님 욕을 적어놨어? 다들 눈 감아!
저 쌤, 눈 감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.
김진수 왜? 뭐? 그게 무슨 소리니? 진수 너가 한 거야?
아니요, 누가 한지 알 것 같아서요. 사실 어제 은호가 세종대왕님 욕하면서 한글 쓰레기라 했어요.
아니, 나 안 했거든. 왜 갑자기 나를 물어봐?
근데 쌤, 은호 오늘 저랑 같이 교실 들어와서 책가방 놓고 바로 반대항 축구 연습하러 갔다가 지금 같이 들어온 건데요?
왜 그러네? 쌤, 저 축구 계속했어요. 어제 제가 김진수 축구 주전에서 뺐거든요. 그것 때문에 제가 한 척 김진수가 함정 판 거예요.
이게 사실이야, 김진수?
아니요, 저 진짜 아니에요. 억울해요.
내가 더 억울해. 아침 축구만 안 했어도 억울하게 나를 몰릴 뻔했네. 그딴 함정을 파?
나 아니라고.
너 아니면 누군데? 내가 어제 세종대왕 욕한 거 너랑 민석이 말고는 아무도 몰라. 근데 민석이는 나랑 같이 축구했으니 너 맞잖아. 나인 척 간장을 파! 그게 나 진짜 아닌데.
다들 조용! 안 되겠어. 전부 다 눈 감아!
저 말인가요?
전부 다 눈 감으라고!
제 이름은 김민석 탐정이죠.
너 내 말을 들을 생각이 아예 없구나. 안경은 어디서 난 거니?
범인은 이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전 범인을 알아냈죠. 범인은 바로 당신입니다.
뭐? 뭔 소리야? 너 나랑 같이 축구했잖아.
축구 시작할 때쯤 갑자기 엄마가 음료수 갖고 왔다 하고 정문으로 나가서 음료수를 갖고 오셨죠?
그게 뭐? 우리 엄마가 음료수 준 게 불만이냐?
아니, 축구한 사람들은 당신 어머니를 뵌 적이 없어.
엄마는 전달해주고 바로 갔으니까. 그게 뭔 상관이야. 음료수 맛있게 먹어놓고.
사실 전 학교 올 때 정문 풀 쪽에서 음료수가 들어있는 봉투를 봤습니다. 자, 여기 증거사진이다.
그냥 엄마가 갖고 온 척한 거다. 내가 니들 위해서 샀다 하기 부끄러워서 그랬어. 이게 고마워할 일이지 왜 내가 칠판에 저딴 거 쓴 범인이 되는데.
서은호 씨, 당신은 음료수 갖고 오는 게 생각보다 늦었는데 그 이유는 엄마가 다 왔다 하고 생각보다 늦게 와서라고 얘기했지. 결국 그건 다 거짓이었어. 서은호, 당신은 정문으로 나간 뒤
우리의 눈을 피한 채 학교 후문으로 들어가 교실로 낙서를 하러 간 거야.
무슨 소리야? 내 표정 쓰지 마. 나 아니야. 증거 있어?
증거야 있지. 너가 축구 시작하기 전에 스마트워치 운동 측정 기능 켰잖아. 거기 GPS 기능이 있으니 그거 확인해보면 알겠네.
뭐? 그게 무슨...
내놔!
야!
너 비번 안 걸려있지? 어디 보자.
뭐야, 이거 봐! 진짜로 정문으로 나갔다 후문으로 돌아가서 학교로 들어간 기록이 있어!
뭐야, 내가
확인해봤는데 은호 필통에 빨간색 마크까지 있어!
몸은 잼민이어도 두뇌는 남도일, 미국을 모르는 명탐정. 진실은 언제나 하나!
나 망했어!
서은호! 너 부모님한테 오늘 연락드릴 줄 알아! 그리고 진수한테 당장 사과해!
진짜 개 악질이 따로 없네. 그렇게 나로 몰아가고 싶었냐? 사과 안 하니? 그래, 하지마. 나도 한글이랑 세종대왕님 할아버지 욕한 너랑 친하게 지내기 싫으니까.
야! 나도 너랑 친구로 지내기 싫거든!
그럼 누구랑 친하게 지내게? 지금 애들이 널 어떻게 보는지나 봐.
뭐?
끝!